이렇게 많이들 자리를 꽉꽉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무대 인사를 한번 시작해볼까 합니다. 제가 엠씨를 맡았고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청새치에서 밀러 루소 역할을 맡은 김서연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laughs> 아, 음, 읽으면서 좀 저기 해볼게요. 이렇게 빨리 막공이 찾아왔어요.
네.
이 두 달, 저 오늘 들어오기 전에 오늘이 첫 공인 것 같아 라는 얘기를 할 만큼 시간이 이렇게 너무 빨리 흘러버렸는데요.
네.
너무, 아, 너무 아쉬워요.
맞습니다.
그렇죠? 너무 아쉽죠? 아, 어떡해. 이 두 달이라는 시간 동안 이 공연을 함께 만들어 온 우리 배우 경민 언니, 영미 언니, 슬기, 그리고 저 또 스태프분들 많은 저 뒤에서 힘써주시는, 오퍼석에서 힘써주시는 스태프분들, 네, 그리고 끝까지 휴가의 바다에서 함께 항해를 해주신 여러분 정말 모두 감사드린다는 말씀 한 번 더 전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우선 저와 청새치를 잡기 위해 이 작은 쪽배, 이 작은 쪽배예요, 이거. 작은 쪽배에서 치열한 내기를 했었던 우리 어부 선생님의 마지막 공연 소감을 먼저 한번 들어볼까 하는데요.
아, 네. 좋습니다.
어떠셨나요?
아, 지금 인사하는 시간인가요?
네, 이제 무대 인사하시면 돼요.
네. 올라가서 하라고 했나?
아, 여기, 여기, 여기 갑니다.
아, 내려가서 하라고. 여러분, <laughs> 안녕하세요. 저 청새치에서 그레고리오와 에벌린 역할의 김경민입니다. 음. <laughs> 여러분, 청새치의 마지막 사냥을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어, 저희가 연습실에서부터 이 작품이 너무 좋아서 정말 많은 분들이 보러 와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바람이 있었는데 정말 작품을 궁금해 해주시고 찾아와 주시고 이렇게 입소문도 많이 내주시고 작품을 사랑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어, 청새치에게 믿음이 되어주셨어요. 정말 여러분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이 작품을 참 근사한 분들과 작업을 했습니다. 우리 배우들과 정말 훌륭한 창작진, 우리 연출님, 안무감독님을 비롯해서 정말 원캐스트로 정말 완벽하게 파이팅을 해주었던 우리 어벤져스 스태프분들 진심으로 덕분에 안전하게 할 수 있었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어, 여러분들이 청새치를 보시면서, 제가 공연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청새치를 보시면서 어떤 시간을 가지셨을까 되게 궁금했어요, 저는. 저에게는 전 청새치가 참 좋아요. 사람 냄새가 나서요. 그게 너무 고마웠고요. 근데 때로는 참 좋지만도 않았어요. 왜냐하면 어, 공연을 하면서 문득문득 떠오르는 저의 그런 지난 상실들을 마주해야 되는 때가 있었고, 뭐야? <laughs> 어, 그게 참, 어, 저에게는 마음적으로 당황스럽기도 하고, 어, 아팠던 때도 있었는데, 참 사람은 사람이 치유한다고 이 사람 냄새가 가득한 청새치가, 음, 매 회차, 매 회차 빠짐없이 저의 그런, 저의 부족한 내면을 조금씩 성장시켜주더라고요. 그게 정말 고마웠어요. 그래서 어제 밤에 아쉬운 마음에 괜히 마지막이라고 대본을 한번 펼쳐보고 잤는데요. 그레고리오한테 너무 고마운 거예요. 그런 어떤 마음이 어제 경민이가 들었냐면, 그레고리오가 어, 그러니까 당신이 보낸 시간이 당신이 보기에, 그레고리오 당신이 보기에 그렇게 예쁜 모양이 아닐지라도 그럼에도 버텨줘서 고맙고 일단 살아있어서 고맙다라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들더라고요. 어제는. 왜 이렇게 울지? 뭐야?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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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죄송해요 여러분.
괜찮아요?
아, <clears throat> 그게 어제 어, 청새치라는 작품을 통해서 참 감사함을 느끼고 큰
<laughs> 이거밖에 없어요.
오, 고맙네.
딱 이게.
<laughs> 고마워. 그래서 참 감사함을 느꼈어요. 이와 같이 저에게도 청새치가 무수한 파도가 정말 일렁이었습니다. 그게 저에게는 위로가 되었고요, 결국엔. 그래서 여러분들이 청새치를 보시면서 어떤 마음을 가지셨을지는 전 모르겠지만 어찌되었건 여기에 존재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의 내일의 사냥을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밀러 루소 역을 맡은 김서연입니다. 무대 인사 시작하겠습니다.
네.
<laughs> 어, 저는 청새치
<clears throat> 청새치 말만 하면 눈물 나지. <laughs> 이상하네 이거. <laughs>
음,
음.
고마워요.
어.
저는 이 청새치 저한테 너무 완벽한 작품이거든요. 이렇게까지 좋은 대본과 노래와 사람들을 만나서 작품을 할 수 있는 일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배우 인생에서 너무 큰 행운과 행복으로 저에게 다가온 작품이고요. 그냥 이, 이 완벽한 극에서 모자란 건 제 자신밖에 없었어요. 이 공연을 준비하면서 정말 어려운 순간들이 너무너무 많았고 매일 일기를 <laughs> 쓸 정도로 힘들었거든요. 정말 이걸 해낼 수 있을까라는 두려, 두려움과 불안함에 너무 잘하고 싶은 마음에 그래도 맨 마지막 일기의 맨 마지막에는 서연아 넌 할 수 있어 라고 늘 적었었고 이렇게 자리를 채우시고 채워주시고 많은 분들이 옆에서 믿어주신 덕분에 결국엔 저는 그 마지막 말대로 할 수 있는 사람이 된 것 같아서 너무 행복하고요. 이 공연을 통해도 많이 위로를 받았어요. 밀러가 했던 후회해도 괜찮다는 말이 정말 정말 저에게 큰 위로가 돼서 조금은 저에게 관대할 수 있게 되었고 어, 그만큼 여유가 생긴 만큼 더 열심히 하자라는 마음을 갖게 되었고 성장할 수 있는 사람이 된 것 같아서 캐릭터와 함께 성장할 수 있다는 게 무대 위에서 얼마나 큰 행운일까라는 생각을 했고 그 과정에 오기까지 기다려주신 분들 덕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경민 언니랑 영미 언니랑 슬기랑 서희랑 지원이랑 인영 연출님이랑 피디님이랑 그 왠지 성함 말씀하면 부끄러워하실 것 같아서 스태프분들은 말씀 이름 다 알아요. 피디님이랑 조명 감독님, 음향 감독님, 무대 감독님, 알에프 감독님, 컴퍼니 매니저님, 분장쌤, 또 누구 빼먹은 사람 있나요?
어디까지 얘기했지?
아, 대표님, 그냥 모든 청새치에 함께 해주신 모든 관객분들 너무, 그리고 하우스 어셔분들 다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무튼.
저에게 이렇게 큰 행운이 또 <laughs> 찾아올까요? 네, 청새치 너무 사랑해요. 너무 감사합니다. 자, 그럼 이제 진정을 또 하고 이제 진행을 해야 되거든요.
네.
아, 그, 참 속상한 게 이 청새치의 그 공이 공연에서 찍힌 제 얼굴은 <laughs> 다 이 모양일까요? 왜? 이 어쩔 수가 없어요.
나도 그렇지 뭐.
이 얼굴 퉁퉁 부른 얼굴로 이렇게 찍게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간단하게 이제 포토타임을 한번 가져볼까 해요.
맞아요. 아, 좋아요.
그래서 이제 몇 가지 이제 포즈를 좀 생각을 해봤는데, 일단 마지막 사냥이 이제 커튼콜 박제가 없잖아요.
어.
그래서 저희가 마지막 사냥에서 좋아하는 포즈가 있는데 그걸 한번 해볼까 하는데 어떠신가요? 예! 그러면 그거 일단 그거부터 해볼까요?
마지막 사냥.
네. 마지막 사냥.
마지막 사냥.
언니, 칼을 좀 찾아주세요.
칼.
아, 칼 여기 있다.
칼.
찾았어요.
그때 무대가 뭐더라? 아, 없어도 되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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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긴데, 그 이제 모두가 다 잘 보이셔야 되니까 여기서 할까요? 어떻게 생각해요?
아, 아, 저, 좋아.
이거, 이거 멋있는지 알죠?
아, 아, 오늘의 바다는 더욱 파도.
늘의 바다는 더욱 거센 파도, 고 파도 아래에 나를 흥분.
나는
<laughs> 아, 이게 맞아요. 자, 여기 한번, 또 여기 한번, 그 다음에 여기, 여기도, 여기도.
아, 잠깐만.
어, 이렇게까지 앉았었나? 이, 좀만 더 요로, 요로.
아니, 이게 내가 지금 요거가 있어서 그러니까. 어. 파도.
하고 또 여기 맞죠?
예.
그 다음에 어, 물을 기다려 할 때 언니 어디 어떻게 하고 있어요?
야. 네 뒤에 서 있는데?
아, 검객이 칼날을 갈고 물을 기다려 하고 이거 이거 할 때 요거 할 때 언니
뒤, 네 뒤에 있다고. 아니, 나도 나름 뭐 해, 언니.
좀 멋있게 이렇게 좀 있어 봐봐요.
여기, 여기서 뭐해? 지금 여기서 떨어진대.
언니가 여기서 칼 잡고 하면 멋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왜 이렇게 짧아, 이거? 이걸로 했나, 우리? 아, 이걸로 했지.
아니, 그거다 그거다.
이거다.
그냥 해요.
그냥.
응.
이걸 뭘 하지? 알았어, 하자.
아, 근데 이거 너무 오합지졸이다.
이게
<laughs> 그게 아닌 것 같아요. 다음 포즈 가겠습니다. 아? 왜, 왜 이러냐 정말. 아, 어, 어? 언니 저 업어주, 아니, 안, 안 공주님 안기.
그 이렇게 하는 거지.
언니가 데드리프트 정말 잘하거든요.
센터에 있어야 되나?
으흐. 으흐. 힘들죠?
힘들지?
<laughs> 이제 내릴까요?
그러자.
자, 언니 업어줄게요. 이제 여기 올라가 봐요. 저희 생각한 포즈예요, 이거 다.
야, 안 될 것 같은데?
아니, 되는데 잠깐 머리카락 좀 있었어. 아니, <laughs> 언니 이 머리카락 좀.
어, 야, 야, 잠깐만. 야.
자, 됐어요. 머리카락. <laughs> 네.
그치?
언니 오른쪽.
야, 너 괜찮아?
네.
야, 미안해.
안 미안해도 돼요.
야, 괜찮아? 야, 미안해. 야, 내릴까?
내릴까요?
내려, 야, 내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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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내려, 내려, 내려.
엉덩이로, 엉덩이로.
이제 됐나? 이제 하나.
야, 왜 이렇게 힘드냐? <laughs> 이렇게.
그러면 저희 이제 포토타임도 다음 공연이 또 있으니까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저희 청새치는 또 아, 잠시 잠시만요.
있어서. 대범.
대본. 그래도 완벽한 끝을 위해서. 자, 여러분, 이렇게 저희는 정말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정말 조심히 안전 귀가하시길 바라고요. 날씨 너무 조심 추우니까 감기 조심하시고요. 저희는 또 곧 만나요. 그때 청새치 더 잘 잡아야 되니까 저희는 열심히 팔 운동 하고 있는 걸로 하고 저 열심히 팔 운동 하고 있을게요.
좋습니다.
청새치를 다시 잡는 그날을 위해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청새치 잡으러 바다로 갈까요?